저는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살 문선영이라고 합니다.
거칠고 늘어진 피부, 검버섯을 연상케 하는 반점들, 이십 대 할머니 문선영.
중학교 때는 아가씨였고 고등학교 때는 아줌마였고 지금은 할머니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아줌마들은 요런 것, 아줌마들은 요런 것도 많이 가져가거든요.
아, 아니요, 아직 그거 신을 나이는 아니고요.
아, 그래요?
여기가 제가 사는 곳이에요. 제가 원래 다니던 직장에서요, 외모 때문에 퇴직을 이제 권고를 받게 돼가지고요.
갈 곳 없는 나를 받아준 고마운 이곳. 청소와 카운터 일로 방세를 내고 힘겹게 살아가고 있다.
음.
십 년 넘게 날 괴롭혀온 충치.
양치질을 하면은 정말 제 치아에 대고 사포질을 하는 느낌이에요.
모텔에서 생활하기 전에는 어디서 생활하신 거예요?
보육원에서 이제 도망친 다음에 노숙을 한 육 개월 정도에서 칠 개월 정도 했어요.
음. 노숙을요?
노숙을요?
노숙을?
정말 그냥 평범한 사람들의 반이라도 좋으니까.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회춘하신 것 같아요.
이 어머.
어, 웃을 때 너무 예쁘다. 너무 놀랍다.
기절할 것 같아.
아, 이 가리시면 안 돼요. 이제 가리시면 안 돼요. 이제 가리시면 안 돼요.
치아가 정말 외국 여자 같아.
어, 맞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얼굴 보면 몇 살로 볼 것 같아요?
이십 대 초반?
우울하고 축 처진 노안 외모에서 세련되고 생기 넘치는 동안여로 기적의 대반전 성공!
저희가 이제 자활쉼터인데 입소를 하게 되면 고용센터하고 취업센터하고 연결해서 상담을 이제 받게 돼요.
감사합니다. 제 나이에 맞게 평범하게 정말 항상 꿈꿔왔던 삶을 살 거예요.